장비 좋은데 그래도.
어, 뭔가 그럴싸하게 다 있죠.
<laughs> 어, 예, 이게, 어, 잘 됐네요.
뭐. 존, 자세히 보면 허접한데 그래도 기능은 다 합니다.
갖춰질 건 다 가진 것 같습니다.
예. 필승!
필승.
안녕하십니까, 엄필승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식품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상세한 내용을 전달을 드리고자 좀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디자인위로라는 업체 운영하고 있는 김동일 대표입니다.
예. 지금 이 디자인 위로라는 업체는 저희가 지금 식품 브랜딩 제 거 보여주겠다고 했던 컨텐츠를 담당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 식품이 나오고 나서 이거를 이제 인스타 마케팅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자세한 내용을 전달할 대표님이시고, 이쪽 업계에서 굉장히 잘 하십니다. 굉장히 유명하시고 매출도 저희 옆 사무실을 쓰셨거든요. 그죠? 처음에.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눈으로 봤기 때문에 어, 누구보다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전달해 주실 수 있는지 물어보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상세하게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식품 저희 패키지가 나왔, 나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밑에 댓글에 보시면 지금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요런 댓글이 이제 나왔는데 상세하게 좀 풀려고 이제 대표님을 초빙을 했거든요.
예. 예. 음. 아, 예, 예, 예.
어, 왜냐하면 제가 그냥 뭐 저는 실전 경험이 없어요. 이쪽 분야에 대해서 그냥 아는 지식 정도지 그런 것들을 마치 해본 것처럼 얘기하기가 좀 조심스러워서 실제로 이 모든 것들을 행하고 모든 업무를 진행해 본 실무자를 어, 초빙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업체 컨택을 어떤 식으로 하냐 라는 문의가 있었는데, 그 문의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예. 예, 가능합니다.
예.
사실 업체 컨택이라 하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공장을 이제 어떻게 보면 컨택하는 방법이겠죠, 맞죠? 저희가 이제 제품을 보면 뒷면에 보시면 이제 유통 판매원과 제조원이 있어요.
음, 예. 예. 음.
이제 이거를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유통 판매원에 전화하시는 분도 꽤 많으신데, 사실 제품을 저희가 만약에 업체를 컨택한다고 가정하면 공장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공장을 찾으려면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제품의 그런 유형들을 제가 찾아서 먼저 인터넷에 검색하셔가지고 공장을 이제 찾으셔야 되는데, 보시면 뒷면에 이제 보시면은 제조원이 이제 달려있는 데를 일반적으로 연락을 보통 많이 하시긴 하세요.
음. 음. 음.
하셔가지고 이제 이 제품이 어, 자기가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공장에 먼저 연락하셔가지고 찾는 방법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겠죠.
음. 예, 예. 그, 그냥 상세하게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내가 이런 제품을 만들고 싶다라는 것들을 네이버 쇼핑에 쳐보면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어, 그럼 그 딱 나오면 그 제품의 상세 정보를 딱 들어가 보면 하단에 어, 유통 판매원이 있고 제조원이 있어요.
예, 예,
그죠?
예,
그럼 그 제조원이 공장이란 말씀이신 거고, 거기에 컨택을 해서 한번 물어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뭐 브랜드가 있으면 그 브랜드를 말씀하시면서 나도 이러한 제품과 유사한 제품을 만들고 싶다. 오이엠은 공장 측에서 말씀하세요.
음,
아, 완전 똑같이는 만들어줄 수 없지만 성분을 약간 바꿔서 생산이 가능하다는 공장도 있기 때문에 사실 부담을 안 가지고 연락하시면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공장 측에서 어떻게 보면 기다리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편안하게 연락하셔가지고 물어보셔도 충분히 공장 측에서 다 협의를 해주실 거예요.
아, 초보들은 이런 거 전화 한 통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어렵죠? 맞아요.
어, 혹시나 전화해서 나를 좀 어떻게 보면 초보 셀러인데, 어, 막 큰 덩어리를 요구하면 어떡하지?
예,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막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냥 정보만 묻는 거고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여부와 그런 것들은 전화로 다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예.
그죠?
예, 문제 없습니다.
음, 그리고 한번 해보시면 제조사 입장에서는 반응이 어때요? 전화를 드리면?
거의 저희가 이때까지 오이엠으로 되게 많은 제품들 만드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반겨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브랜드가, 저희 회사 브랜드가 인지도가 또 있다면 더 거기에 반, 예, 반겨주겠죠.
음, 더 반겨주겠죠. 어.
근데 없다고 해도 충분하게 공장 측에서는 좀 많이 반겨주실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공장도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신규 셀러지만 이 사람의 가능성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저희 이 오이엠 제조를 하는 그 공장의 매출이 또 증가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파트너로. 그죠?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오이엠 측, 제, 오이엠 제조를 하는 공장 측에서도 언제든지 오픈 마인드로 열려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전시회 같은 데 많이 가시면 되게 좋아요.
예. 아, 어떤 전시회, 한 구체적으로 한 두 가지만.
뭐 박람회, 식품 박람회라든지 예, 이런 데 가셔서 직접 보시면은 거의 다 제조사들이 많거든요.
아, 식품 박람회. 음,
거기에서 자기들이 오이엠, 어, 오이엠으로 만드는 제품들을 전시하면서 비슷한 상품을 이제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을 많이 찾으세요.
음,
그래서 그런 데 가셔가지고 둘러보시면서 그런 명함들을 수집하셔가지고 연락하셔도 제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식품을 제조할 때 왜 먼저 타겟 제품을 정하는 게 쉽냐면, 여러분들이 추상적으로 떠오르는 어떤 먹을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맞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전문가라면 상관이 없는데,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이게 성분이 어떻게 배합이 돼서 어떤 맛을 내고 어떤 식으로 기능이, 만약 기능까지 추가가 된다면 그에 따른 또 인증서도 있는 공장을 또 찾아야 되고 굉장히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완전 큰 카테고리에서 막 짚어가지고 막 찾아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어 나는 이런 제품을 만들고 싶다, 타겟 제품을 딱 만들어 놓고 거기 제품을 제조하는 제조 공장에다 연락을 하면 그 타겟 제품에서 비슷한 맛을 가지는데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성분이 뭐 오십, 오십, 오십이면 원재료가 들어가는 게 뭐 어떤 부분을 조금 더 높여달라, 어떤 부분을 조금 더 낮춰달라, 근데 맛은 뭐 비슷하게 해달라, 뭐 이런 식의 요구사항이 되면 굉장히 쉽잖아요, 그죠?
음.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먼저 내가 어떤 벤치마킹할 제품부터 컨택을 하고 알아보는 게 훨씬 더 이 공장을 찾는 데 용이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야지만 부수적인 협의가 굉장히 심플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전화를 해서 아, 저는 뭘 만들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런 걸 만들고 싶다, 이런 추상적으로 말하면 그쪽에서도 엠오큐도 못 내주고 뭐 인증이나 그에 필요한 어떤 것들 다 협의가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딱 타겟 제품을 정해놓고 어, 그에 따른 유통 판매원 말고 제조사, 어, 제조원에게 연락을 하는 게 좋습니다.
제조원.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 유통 판매원은 초보들은 모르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유통 판매원은 뭐죠?
똑같습니다. 이제 사장님들이 하시려고 하는 방향성이랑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한마디로 이제 오이엠을 만들어, 아, 의뢰해 놓은 회사죠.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저랑 똑같은 거네요.
그렇죠.
어, 제가 브랜드명이 모미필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할 건데, 어, 그 브랜드가 직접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아이 마실거리, 어, 그 보리차, 결명자차에 대한 제품은 공장에 의뢰해서 맡겨서 판매는 제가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럼 유통 판매원에 해당되는 사람은 저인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요렇, 그렇죠.
그 제품의 권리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굉장히 심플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인증협의. 인증에 대해서 굉장히 많잖아요. 식품 쪽은 굉장히 또 복잡하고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복잡하죠.
이런 것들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인증협의를 뭐 해야 되는 가이드라인이나 대표님만의 팁이나 뭐 이해하기 쉽게끔 컨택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사실 아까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추상적인 제품이 아니고 내가 유사한 제품이라면 그 유사한 제품에 대한 어느 정도 정보는 다 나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상세 페이지에 다 인증 관련된 건 다 나와 있겠죠.
예. 그리고 공장 측에서도 그 제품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뭐가 문제고 뭐가 문제가 아닌지도 이미 인지가 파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식품이라면 해썹이라는 걸 많이 사람들이 말씀하시는데, 이 해썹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시리얼이 해썹이 달린 업체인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 어떤 특정 공장에 해썹 마크가 있다면 그 회사에서 만드는, 공장에서 만드는 모든 제품이 해썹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음, 음,
만약 그 공장에서 시리얼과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선식을 만든다 가정하면 이 업체는 시리얼만 해썹되어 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 즉 선식은 해썹 마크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품마다 전부 다 해썹에 대한 인증 마크가 있어야지만 적용이 된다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근데 뭐 악의적으로 하는 건 아니겠지만 공장 측에서 대표적인 제품에 대한 해썹 마크를 홍보를 하고, 어, 다른 제품군의 해썹 마크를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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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씀하시면 악의적인 건 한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이게 좀, 예.
그렇죠. 예, 전부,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공장 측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우리 공장은 해썹이 달린 공장이다.
음, 음,
근데 이 제품은 해썹이 달리는데 이 제품도 나중에 달릴 거다. 우선 이 제품 해라.
음, 아.
내가 나중에 마크를 달아줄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해썹 달렸으니까 엠오큐도 높고 단가도 세고, 어, 이런 식으로 딜이 들어오는 공장들이 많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아요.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
예, 이건, 예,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부분은 전제가 초보들이 컨택할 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정말 만에 하나라도 생기는 포인트들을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공장 측에서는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공장에서 사실상 어떠한 인증을 내고 이런 것들은 사실상 생산자가 해야 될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가 판매함으로써 어떤 걸 주의하는 거는 저희가 따로 인지를 하셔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뭔가를 더 공장에서 뭔가 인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이런 것들은 사실 저희가 이제 유통 판매원으로서 해야 될 역할은 아니고 공장 측에서 자료를 충분하게 다 주셔야 될 거예요.
음. 음. 아, 이것도 큰 도움이 됐죠.
음.
그, 결국 이 업체 컨택하고 이 인증 협의 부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두 가지를 각각으로 보지 마시고, 처음에 제품 선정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내가 벤치마킹할 제품을 알아야지만 그 제품을 판매를 온라인상에서 내가 판매를 하겠다 라고 하면 필요한 인증을 먼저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도 컨택을 할 수 있고, 두 가지 토끼를 잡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장에 전화를 해서 어, 이 제품에 대한 인증이 있는지, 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뭐 단가 협의나 엠오큐 협의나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품을 일단 벤치마킹할 제품 선정하고 그 제품을 생산하고 온라인상에서 판매를 하는 어떤 제품을 검색을 해서 제조 공장을 먼저 찾으신 다음에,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이 제품이 판매를 하려면 어떤 인증들이 필요하고 또는 이런 인증이 있으면 좋다 라는 댓글이나 이런 후기들을 막 보면서 어, 이런 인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피드백이 있으면 우리는 그걸 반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을 다 통합해서 공장에 컨택을 해서 어, 혹시 이런 인증이 필요한지, 이런 인증을 가지고 있는지, 이 제품에 대해서 이런 인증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물어보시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제일 어려운 게 이런 거예요. 박스 포장, 뭐 비닐 포장, 이제 이 제품을 만드는 데에 대한 패키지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죠? 그러면 그 패키지에 필요한 어떤 포장지죠.
예.
어, 박스로 포장할 수도 있고, 그 박스 안에 뭐 저희 제품 같은 경우 티백에 포장하는 그 비닐, 어, 뭐 요런 것들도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공장에서 다 알아서 해주느냐, 아니면 본인이 직접 각각 다른 업체를 컨택을 해야 되느냐.
음, 음,
컨택을 한다면 보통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해야지 내가 이렇게 딜을 할 수 있느냐, 뭐 요런 내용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음, 음,
실질적으로 돈이 얼마 드는지.
음.
음,
이게 박스 제작과 어떻게 보면 상품 안에 있는 뭐 패키지 제작과 이제 여러 개가 나뉠 수가 있는데, 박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통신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in-box, outbox로 보통 나누는데요.
그렇죠. 음,
제품이 보면은 안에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 제품을 이제 어, 수량을 모아놓는 박스를 이렇게 따로 운반하기 편하게끔 하는 박스가 있죠.
음,
사실상 이제 바깥에 있는 아웃박스 같은 경우에는 공장 측에서 많이 있으세요.
음,
왜냐하면은 사이즈에 맞게끔 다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되어 있고, 단 바깥에 만약에 저희 회사 로고를 받고 싶다고 하면 추가적인 비용을 이제 지불하셔가지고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안에 이제 포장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저희가 찾아봐도 돼요. 근데 공장 측에서는 어차피 자기들의 규격이 있을 거예요.
음,
공장 내에서 하는 규격이.
음. 그 기계의 설비에 대한, 그죠?
기계, 그렇죠.
어.
규격이 있죠. 보통 웬만하면 그 규격을 변경을 잘 안 하시려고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바꾸게 됐을 때는 불량률이 분명히 나올 거고 해왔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죠.
그것도 추가 비용이 들겠죠.
그리고 추가 비용도 들어가고요.
아.
그래서 보통 원하는 규격을 맞춰서 공장에서 거래하시는 포장 업체들이 있으실 거예요.
음,
그런 업체들하고 상의하셔가지고 디자인적인 부분을 보통 해결하시면 되고요.
음,
단가적인 부분은 좀 팁이긴 한데, 뭐 파우치라고 가정을 되면 보통 삼십 원, 사십 원 정도 하거든요.
음. 파우치는 삼십, 개당, 아, 삼십에서 사십 원.
개당. 예. 예, 그게 이제 다 나왔을 때, 다 찍혔을 때, 그렇죠.
그렇죠. 최종 생산됐을 때.
이게 보통 오만 개씩은 보통 만들어야 돼요.
아, 미니멈이 평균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게 오만 개다.
예, 오만 개. 예, 보통
그러면 이 지금 비닐 포장 이거 하는 엠오큐에 대한 금액은 평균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평균입니다. 맞습니다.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보면 얼마죠? 오만, 아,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만 원, 어, 그 정도 선이겠네요.
한 이백, 삼백십 정도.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이 박스 비용이나 안에 포장지 비용 같은 경우에도 이 좀 이따가 나중에 이제 엠오큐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공장 측에서 부담하는 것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의뢰한 업체에서도 부담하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결제 방식이나 협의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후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정리를 하자면 박스 포장은 이제 in-box, outbox로 보통 나뉘고, 이거는 이 업계에서 쓰는 관용적인 뭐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내가 포장 형태를, 제품의 포장 형태를 어떤 식으로 구성할지 먼저 생각한 다음에 나는 in-box만 필요하다 또는 in-box, outbox 둘 다 필요하다 라고 생각하면 그런 부분을 물어보시면 되는데, 박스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제조를 하고 싶으면 요런 게 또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박스의 패키지 바깥에 막 이런 그 캐릭터나 뭐 내가 원하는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를 어, 이 의뢰하는 사람이 줘야 됩니까? 저희가?
보통 줘야죠.
아, 보통 저희가 이, 이 주는 작업을 그 포토샵으로 해서 포토샵 파일로 뭐 앞면에는 요게 찍혔으면 좋겠고 옆면에는 요게 찍혔으면 좋겠고 요런, 요런 파일을 정리해서 드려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는 업체마다 이것도 다르겠지만 한 얼마 정도 엠오큐를 받나요?
음. 박스는 사실상 정해진 건 없어요.
없죠.
예, 정해진 건 없는데.
워낙 소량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예. 근데 소량으로 한다면 아무래도 금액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내가 처음에 생산한 물량을 어느 정도 정하셔야 돼요. 공장과 협의해서 거기에 맞춰서 박스와 모든 걸 규격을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하셔서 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박스 관련된 부분은 엠오큐랑 단가 협의 관련해서 물어볼 때 제가 또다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이제 안에 비닐 포장 같은 경우는 이것도 내가 의뢰하는 공장의 설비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롤 정도 생산이 되고, 그게 한 롤이 보통 한 오만 개 정도 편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그죠?
네.
그게 금액으로 따지자면 평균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듭니다.
네.
어. 요렇게 그냥 큰 그림만 잡고 있고요. 왜냐면 이게 내가 맡기는 식품의 형태가 뭐 타블렛인지 분말인지 뭐 액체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 또 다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예. 비닐 소재에 따라 또 다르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입니다. 참고사항.
맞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바웃로 한 얼마 정도 들겠구나, 뭐 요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예.
내가 타겟에 대한 식품을 정했어요.
예.
타겟에 대한 식품을 정하고 나서 그 뭐 제조원이나 뭐 인증이나 다 알아보고 결국 전화기를 들었을 때 내가 얼마 정도 생산하는 게 미니멈인지, 아니면 그쪽에 끌려다녀야 되는지, 이 업계 관행이 한 얼마 정도는 보통 의뢰를 하려면 맡겨야 되는지, 뭐 엠오큐나 단가 협의나 이런 부분이 초보들한테 제일 어렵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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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 이외에 그게 정해지면 그 이외에 뭐 포장이나 박스 같은 경우는 그 수량에 맞춰서 생산하면 돼요.
음,
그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공장은 되게 단순한 원리로 되어 있어요.
음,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래도 하루치 만들어야 되는 양도 있을 거고 이틀치 만들어야 되는 양이 있는데, 원래 기존에 생산하는 거에서 다른 제품을 만든다고 하면 거기에 맞게끔 공장 측에서는 인건비와 수익이 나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반대로 공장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되게 단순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공장 측에서 원하시는 기본적인 엠오큐가 있긴 있으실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결제 방식과 같이 좀 연동이 되는 부분인데, 통상적으로 공장 측에서는 만들기 전에 오십 퍼센트를 요구를 하시고요.
음. 아.
제품이 출고될 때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요구하세요.
음.
이건 기본적인 방법이긴 한데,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장 측마다 다 달랐어요.
음.
그래서 이, 그렇죠.
결제 방식이 다 달랐다는 소리잖아요. 응.
이 결제 방식의 협의를 하시면서 엠오큐를 조정하실 수도 있어요.
음.
만약에 내가 돈을 좀 더, 더 빨리 주거나 아니면 더 어떤 방식을 통해서 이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결제 방식에서 뭔가 룰을 변경한다고 하면 내가 공장 측에서 편의를 봐준 거기 때문에 저도 제 편의를 공장 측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아. 요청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협의 방식이거든요, 기본적인.
음.
그리고 어떤 데 같은 경우에는 결제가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자금 흐름이잖아요.
음.
저 유통이다 보니까 자금 흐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저희는 물건 팔아서 사실상 돈을 고객들한테 바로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떠한 부분에서 공장 측에서 저희가 제한을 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음.
무슨 말이냐면 오십 퍼센트 선납금은 지금 주고 나머지 금액은 이월 말일쯤에 주겠다.
음. 음. 음.
근데 이 공장 측에서도 공장에 따라서 오케이 하는 데도 있고 오케이 안 하는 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즉 공장에서 말하는 거를 다 듣긴 듣되 그 상황에 따라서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에 도입시켜서 제안을 하시면 돼요.
음. 음.
그렇다 해서 공장에서 아 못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든지 이런 협의를 계속 끊임없이 찾아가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협의 방안은
예.
뭐 공장 측에서 제시하는 어떤 큰 틀이 있을 거고, 그 틀에서 내가 이 공장 측에 배려를 할 수 있는 룸이 있다면 그 룸을 먼저 제공을 하고 협의할 수 있는 나만의 있던 무기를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내가 그럼 이렇게까지 해줄게.
그렇죠.
그러면 엠오큐 어, 어, 수량을 좀 낮출 수 있냐?
그렇죠.
어, 그래서 공장 측에서 간지러운 부분이 뭔지 파악을 하고 그 부분을 내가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다면 그 공장 측에다가 내가 푸시를 할 수 있는 협의 방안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파우치가 오만 개가 기본적으로 생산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음,
만약에 여기서 그러면 오만 개를 다 생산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음, 음,
그렇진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 개를 만드셔도 되고 이만 개를 만드셔도 돼요. 근데 공장 측에 분명히 오만 개를 다 만들었을 때 가격과 만 개를 만들었을 때 가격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음. 다를 수밖에 없겠죠.
예. 하지만 내가 만 개나 오만 개를 가져와서 그 재고의 그 금액을 내가 부담할 수 있다고 하면 저렴하게 많이 만들으셔서 가져오신 게 더 나으시긴 하겠죠.
음,
근데 일반적으로 유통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음,
만 개 정도 먼저 생산하시고 판매가 안 되면 재고로 다 남기 때문에 사실 나머지 금액들은 파우치 금액만 손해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들은 잘 생각해서 정하셔야 돼요.
음, 음. 아, 그러니까 파우치 일단 우리가 포장지에 대한 게 한 이백, 삼백 정도 미니멈으로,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 정도 들어가는데, 그 손해를 뭐 포장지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그렇죠.
포장지는 어쩔 수 없어서 그거는 만약에 안 팔리더라도 남은 분에 대해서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에 대한 생산은 뭐 오만 개를 다 떠안아서 식품 같은 경우도 또 유통기한도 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오만 개를 생산을 하면 싸겠지. 그죠?
그렇죠.
얘네들이 제시한 개수가 오만 개라면 그걸 다 생산하면 엄청 싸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단가가.
맞습니다.
근데 나는 오만 개까지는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단가가 좀 올라가더라도 한 일만 개까지 생산을 해주세요.
네.
라고 제시를 하는 거죠. 그죠?
맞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만약에 그쪽에서 어렵다 라고 하면 그러면 내가 결제 조건을 어떻게 해줄게?
맞습니다.
조금 더 유, 뭐 유도리 있게 해줄게.
이렇게 맞습니다.
어, 뭐 그런 식으로 제안을 해서 딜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 딜을 모르시면 공장에 그냥 거의 끌려가.
끌려다니는, 아,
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안한 거에서 내가 그 사람한테 뭔가 혜택을 주고 내가 원하는 걸 가져오는 방식으로 끌고 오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이게 자금 흐름이나 내가 보유하고 있는 판매처에 대한 상황이나 이런 걸 정확하게 파악하셔가지고 결정하셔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초보 셀러들이 사실 내가 판매를 잘할 자신이 없으면 오이엠 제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예.
예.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이 엠오큐에 대해서 어, 뭐 정확하게 저희가 가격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싶지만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내가 식품을 건기식을 할 건지, 건기식 중에서도 타블렛을 할 건지, 타블렛이면 알약입니다. 뭐 알약으로 할 건지, 짜먹는 즙으로 할 건지, 건식으로 할 건지, 용량을 얼마로 정할 건지 다 달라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 개당 단가가.
개당 단가가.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적정 금액이라는 건 사실 없고요.
예.
근데 수량으로만 굳이, 굳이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한 공장 측에서 제품에 상관없이 그냥 평균적인 어떤 범위 안에서 딜을 하는 개수가 한 얼마 정도 됩니까?
예.
오만 개?
보통 오만 개에서 십만 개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근데 이제 공장, 요즘에는 또 경기가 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공장 측에서 이 볼륨감을 지금 되게 많이 낮추신 데가 되게 많아요.
안, 안 좋아지니까. 어, 에, 아, 엠오큐 자체를
뭐, 예, 왜냐하면 공장은 어떻게든 인원들을 굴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협의를 보는 거죠.
굴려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번거로운 거를 본인들이 안고 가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사실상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만약에 기준될 때 저희가 이제 뭐 과자라든지 이런 식품 만들 때 보통 한 번 엠오큐 들어가는 금액이 어, 금액으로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 들어갔다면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한 천만 원 이내까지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포장인데 이 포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이한 부분이 저희 업체 측에서 지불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제품 가격에 묻혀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냥 제품 개당 원가에 묻혀가지고 포장까지 해주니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반대로 악용하는 분도 되게 많으시고 하신데 보통 공장 측에서 안더라도 나머지에 대한 포장비에 대한 부분은 너희가 안 하더라도 너희가 우리한테 내야 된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음, 음,
이게 사실 공장마다 좀 다 달라서 제가 이때까지 했던 사례들을 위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 어떤 사람들을 보면 어, 어차피 또 당연한 소리 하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포인트가 듣다 보시면 캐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캐치할 수 있는 영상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저희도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고 해서 엠오큐 이 공장은 얼마고 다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럼 영상이 한 두 시간 정도 될 겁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제품에 대해서 먼저 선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말씀드린 부분을 순차적으로 컨택을 해 나가시면서 조율을 하시면 되는 부분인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이엠 제조에 대해서 단가 협의 자체가 중요한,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제일 먼저 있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제품을 만들더라도 잘 판매를 할 자신이나 내가 판매를 할 채널을 키울 자신이 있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내가 어, 이거 일만 개 감당이 되니 안 되니, 엠오큐가 얼마니 안 되니, 한 이백, 포장지 이백은 내가 투자할 만하니 안 하니를 판단을 하고 접근을 하지, 이 끝 처음 시작한 이거만 집중을 해서 정말 잘한다고 해도 궁극적으로 내가 잘 팔거나 내가 이거를 감당할 자신이 나의 판매 스킬에서 나오거든요.
음. 대표님 말씀하신 거 제가 들어보니까 좋은 생각이 나는데요.
예.
저도 사실 사업할 때 되게 좀 중요한 포인트로 잡았던 게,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매하는 제품 중에 좀 잘 팔리는 제품을 오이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먼저 이 시장을 알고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음,
그러면 내가 이거 누구보다 더 잘하니까 나는 이 부분에서 어떠한 변화를 주거나 아니면 가격적인 메리트를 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공장을 찾아가서 변경했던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사실 성공 확률이 좀 전 더 높았던 것 같아요.
음. 리스크가 굉장히 작죠. 음.
리스크가 굉장히 낮죠. 근데 남들이 아, 이 제품 좋아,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접근하셔서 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재고가 쌓이는 걸 저는 되게 굉장히 많이 봐서, 사실 본인이 잘하는 제품을 반대로 접근하시는 방법이 저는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굉장한 팁입니다.
예.
그 저희가, 제가 이제 대량등록 위탁 판매를 가리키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위탁 판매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 사실.
그렇죠.
음, 이게 말씀드린 게 위탁 판매로 어떤 제품을 팔다가 잘 팔리면 오이엠 맡겨서 뭐 단가도 떨어뜨리고 내 제품 브랜딩도 하고, 왜?
맞습니다.
내가 그 제품을 팔아보면서 소비자의 댓글이나 반응을 봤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냥 남들이 카더라보다, 카더라 방송보다 내가 직접 팔아보고 반응이 있는 것들에 대한 피드백이 가장 정확한 보고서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주의를 하시고, 궁극적으로 중요한 거는 오늘 영상이랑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판매 스킬이나 내가 판매를 할 수 있는 나만의 채널, 어, 그리고 브랜딩을 할 수 있는 나만의 무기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만약 완료가 되고 자신감이 생긴다면 타겟 마케팅 제품을 정해서 그 제품을 제조하는 공장이나 인증들을 본 다음에 단가 협의나 엠오큐 협의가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겠죠.
맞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이제 여기 계시는 디자인 위로 김동민 대표님하고 다음 영상에는 저희 식품 브랜딩 모미필 에 대해서 인스타를 키우는 방법, 그리고 인스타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 설명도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완전 백지 상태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그거를 처음부터 어떤 식으로 피드를 채워나가고 반응이 얼마 왔는지를 다 공개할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출연을 많이 해주실 겁니다. 전담에서 운영을 하시니까 디자인 위로도 많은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 할 저희 식품 브랜딩 모미필, 그리고 아이 마실거리, 아이가 마시는 보리차, 결명자 차도 많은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취지로 하는 거니까요. 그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렵고 쉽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데, 사실 이제 공장에 연락을 하시거나 뭔가 만들려고 할 때 사실 이런 말씀 드린 거지만 내지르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어, 이 포부가 좀 있어야 돼요. 그죠?
예, 그리고 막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내가 필요한 거는 묻는 거기 때문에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정답도 없지만 공장과 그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서 되게 많이 바뀌어요.
음.
예, 내 상황과 내 그런 현황에 대해서 이게 뭔가 파트너십이 맞으면 되게 이 공장을 잘 만남으로써 내 사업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공장을 좋고 깨끗한 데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공장 사장님의 마인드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음. 제일 중요하죠. 어차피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아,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스타 관련된 내용을 어, 저희가 한번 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필승!
필승!